나가자 내 마음 미래의 꿈을 싣고서 다 같이 시간을 넘어 모험의 길로. 밤하늘 별을 보면 우리는 너무 작아. 공룡도 똑같겠지. 넘기엔 너무 큰 우주. 그래도 마음을 모을 수만 있다면 지구는 우리 손으로 지킬 수 있어. 나가자 끝없는 미지의 세상 속으로 다 같이 손을 잡고 멀리 저 멀리 나가자 내 마음 미래의 꿈을 싣고서 다 같이 시간을 넘어 모험의 길로.
트로이다.
뭐야, 아직 멀었잖아 이거.
어, 부품을 구하지 못하는 한 완전하게 수리하는 건 불가능해.
그래도 조금만 바꿔주면 옆으로는 이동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봐요.
그렇군. 그런 방법이 있었구나.
우선 이동할 수만 있어도 할아버지가 기뻐하실걸요?
그렇겠지. 고맙다.
뭐, 모르는 게 있으면 언제든지 날 찾아와요.
<laughs>
가자! 공룡섬으로!
알파로이드들아, 잘 들어라. 티라노를 이 알파우리까지 유인해서 안으로 들어가게 하는 거다.
트로이드, 트로이드, 트로이드.
절대로 실수하면 안 된다.
트로이드, 트로이드, 트로이드.
트로이드, 트로이드 대답은 잘하는데 정말 제대로 할까?
왔어요.
어이?
자, 시작해!
트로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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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로이드. 맘마 먹자, 맘마 먹자, 맘마 먹자, 맘마 먹자, 맘마 먹자, 맘마 먹자. 트로이드, 트로이드.
우리가 왜 도망가야 되는 거지?
도와주세요. 티라노랑 거꾸로 됐잖아요.
이게 무슨 알파로이드야? 완전 깡통 로봇만 모아놨잖아.
시끄러! 입 다물란 말이야! 바보가 따로 없네.
왜 그래?
할아버지가 만드신 알파로이드를 울실라 삼총사가 훈련시키고 있거든. 근데 아무 쓸모가 없어 보여.
원래 할아버지가 만드신 건 분량이 많잖아.
손 좀 봐드리지.
생각 중이야.
<laughs> 내 사랑하는 카드 요 예쁜이들. <laughs> 스티라코사우루스야, 여길 통과하면 말 잘 듣는 영리한 공장이 된단다. 들어가 보고 싶지? 응? <laughs> 자, 다음엔 어떤 귀염둥이가 해볼까요? 공룡 박사의 환상적인 묘기로 결정해볼까나?
응?
야, 내 소중한 카드가 절대 안 돼!
박사님, 자꾸 어지르실 거예요?
잠깐, 왜 이러는 거야 정말? 이게 얼마나 중요한 카드인 줄 알아?
그렇게 중요한 거면 제대로 정리를 하세요.
아이고, 그만해!
가부, 이쪽이야! 아우! 아, 큰일 났다.
맥스! 거기 보면 자료를 저장한 CD가...
아빠, 이건 제가 아니고 가부가 한 거라. 저는 잘...
가부?
그래서 사과드렸잖아요.
사과했다고 끝날 문제가 아니야.
그리고 중요한 자료는 따로 저장하셨다면서요.
아빠가 화난 건 네가 잘못한 걸 가부 탓으로 돌렸기 때문이야. 사과는 가부한테 해야지.
가부, 미안해. 괜히 네 탓으로 돌려서.
어쨌든 그 벌로 넌 3일간 연구실 화장실 청소다.
아, 너무해요.
아, 그래서 그러고 있는 거야?
그래도 아빠인데 정말 너무하시는 거 아니야? 왜 내가 이딴 걸 하고 있어야 되냐고.
네가 잘못한 걸 가부 탓으로 돌리니까 그렇지.
맞아. 또 그런 아빠가 옆에 계신 것도 행복한 줄 알아야지.
내 편은 아무도 없고 나만 나쁘다지. 도와줄 생각 없으면 방해만 되니까 저리 비켜.
응?
아워! 까부! 자꾸 까불래? 어?
어?
장소는 태평양 한복판이야.
또 하와이야?
하와이는 아니야. 그런데
맥스! 화장실 청소를 어떻게 한 거야? 온통 물바다가 됐잖아.
지금 그게 문제예요? 또 공룡이 나타났다고요!
뭐라고?
자, 다녀올게요!
얘들아 잠깐만!
왜 그래?
태평양의 저 지점에는 원래 섬 같은 게 없어요.
뭐라고?
대결 모드야.
어? 저쪽이야!
아, 케라토사우루스가 당하고 있어! 알파단 녀석들! 에이!
맥스! 저길 봐!
어린이들도 있어!
잡았다! 역시 우는 아이도 그치게 하는 알파단 공룡이야.
할아버지, 카드가 날아가 버렸어요.
올슐라! 멍청하게 서서 뭐하는 거야? 어서 가서 내 카드를 찾아오지 않고서!
네, 다녀올게요. 너희들 빨리 안 가고 뭐해?
네?
저희 말인가요?
불만이야.
에이호. 아휴, 정말 쉴 틈을 안 주고 부려먹는다니까. 아, 저 녀석은!
저
아, 들켰다! 도망가자!
왠지 짜증나고 불안하고 초조하단 말이야.
올슐라님 큰일 났어요.
무슨 일인데 이 호들갑이야?
방금 저쪽에서 그 꼬맹이들을 봤어요.
누굴 봤다고?
왔어!
뭐해? 어서 일어나!
나 코피 안 나?
저기로! 빨리 와!
맥스, 서둘러!
이거...
네.
여긴...
얘들아, 너희도 내려가야지.
그 꼬맹이 녀석들을 확실하게 잡아야 된다.
아고 삼총사, 너희는 안 들어가고 뭐 하는 게야? 들어가!
저것 봐! 어? 알파단 마크야.
그럼 여긴...
알파단의 본부구나. 어? 큰일 났다. 쫓아왔어. 공룡의 왕!
빨리 해.
알았어. 근데 왜 이렇게 안 열려?
어떻게 된 거지?
아, 이럴 땐 열려라 참깨!
바보.
열렸다.
야하!
어떡해?
아, 이제 안 따라오는데?
우리 이대로 계속 도망다닐 거야. 공룡 카드도 챙겼으니까 어서 빨리 돌아가자.
그래, 가서 여기가 알파단 본부란 걸 박사님께 보고 드리자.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보고는 디노 홀더로 해도 되잖아. 지금이 알파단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는 기회란 말이야.
하지만 돌아갔다가 다시 와도
그 사이에 녀석들은 달아나고 없을지도 모르잖아. 또 다른 아지트가 있을 수도 있고.
그건 그래.
또 전에 공용 카드가 든 카드 홀더를 뺏겼잖아. 이번 기회에 그걸 찾아갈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긴 해.
그리고 난 화장실 청소보다 이쪽이 훨씬 재밌거든. <laughs>
혼자서 뭘 그렇게 웃어?
아무것도 아니야.
드로이드, 드로이드, 드로이드.
드로이드, 드로이드, 드로이드.
정말 도움 안 되네. 뭘 모르면 가만히나 있지. 이 문을 열 땐 열려라 들깨. 아닌가?
틀렸잖아요. 열려라 깨소금이죠.
아니죠. 열려라 들깨 미역국일걸요.
무슨 소리? 들깨 미역국보다 매실장아찌지.
전 매실장아찌보다 멸치볶음이 더 좋아해요.
매실장아찌가 최고야. 웰빙도 모르냐?
어이, 근데 우리 계속 이러고 있어도 되는 거예요?
에? 애초에 너희가 열려라 참깨니 뭐니 자꾸 그러니까. 어? 열렸네? 뭐해? 어서 그 꼬맹이들을 잡으러 가야지. 왜 우리가 요 모양 요 꼴로 누워있어야 되는 거지?
저도 알고 싶다고요.
드로이드, 드로이드.
꼬맹이 녀석들 잡히기만 해봐라. 안 울고 못 배기게 해줄 테니까. 갔지?
지금이다.
뭐야? 알파단의 아지트라고?
네, 아빠. 저흰 여길 더 조사해보고 돌아갈게요.
그건 안 돼! 위험하니까 빨리 와!
박사님, 방해 전파예요.
뭐라고? 맥스.
여기서 보내는 전파는 다 차단시켰어요.
전파를 보낸 데가 어딘지 알아봐라.
왜 이러지?
어쩌면 방해 전파 때문인지도 몰라. 맥스, 빨리 꺼버려. 여길 들키게 돼.
뭐?
끊겼어요.
뭐라? 건방진 꼬마 녀석들. 울슐란 대체 어디 있는 게야? 지금 잡으러 다니고는 있는 게야? 응?
그 사람들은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
한심한 녀석들 같으니라고. 우는 아이도 그치지 않은 알파단 총본부에 그런 꼬맹이들이 쳐들어왔는데.
할아버지 걱정할 거 없어요. 저한테 유인할 방법이 다 있으니까.
그게 정말이냐?
여긴 아무도 없어. 빨리 다른 쪽으로 가보자. 그 아줌마한테 들키기 전에.
다 들렸어! 누구 보고 하지 말라는 거야!
우와! 들켰어!
이쪽이야!
문 열어, 이 녀석들!
뭔 힘이 그렇게 넘치세요?
아줌마 파워는 역시 대단해.
뭐가 어째? 문 열어!
휴, 살았다.
미안. 쓸데없는 소리를 해서 아줌마라고 하면 안 되는 거였는데.
이 녀석들! 또 아줌마랬지!
뭐야, 저 아줌마!
잡히면 죽어! 빨리 가라!
어서 내려가야겠어.
아, 여긴
누가 있어?
뭐?
나 참, 또 이렇게 어질러 놓다니. 대체 가정교육을 어떻게 받은 거야?
누구지? 저 아주. 어? 뭐?
중요한 카드라면서 만날 어지르기만 하고 정리 안 하면 버린다고 그렇게 말했는데.
어?
파라파라! 어디 가는 거야?
같이 가!
누구냐 너희들은?
저희 신경 쓰지 마세요.
어? 또 어지르고 있어.
거기서 파라파라!
어디지?
소리가 나는 쪽.
소리가 나는 쪽이라고? 어디서 들리는 건지 모르겠어. 잠깐, 공룡 울음소리도 들려. 가브! 가브!
맥스! 이런, 할 수 없지. 에이스, 저쪽이야. 조!
파라사우롤로푸스가 친구를 부르는 주파수, 이거 확실하죠?
똑똑하구나, 로드. 역시 내 손자라 다르구나. 어딜 달아나려고?
이렇게 되면 어쩔 수 없지. 디노 슬래시! 자라라, 파라사우롤로푸스!
조! 에이스, 다른 문을 찾아보자.
아, 파라파라가 싸우고 있는 건가? 가보, 거기서! 이 녀석은 하와이에서 본 스티라코사우루스잖아. 너 여기 있었구나. 안 돼! 너 왜 그래? 가브랑 친구처럼 좋아했잖아. 어?
실망이 크겠구나, 꼬마야. 지금부터 눈물이 뚝뚝 떨어지게 해줄 테니 각오해라. 자, 시작해라, 티라노야!
가보, 나가야겠어. 디노 슬래시! 울려라, 트리케라톱스! 힘내, 가보!
아, 뭐야 이거 놔!
쇼크웨이브다!
파라파라!
<laughs> 잘 봤느냐, 우리 알파 공룡들의 실력을!
맥스는 어디 있는 거지? 아! 아! 에이스, 가부를 도와야 돼! 디노 슬래시! 부르라, 카르노타우루스! 티라노잖아. 어? 맥스!
꼬맹아, 쓸데없는 짓은 그만두지.
렉스!
조까지!
이거 놔! 놔!
조용히 하지 못해!
어떠냐? 친구가 소중하다면 카르노타우루스의 끝을 지켜보는 게 좋을 텐데.
에이스!
자, 마무리다. 볼케이노 버스트!
아빠.
<laughs> 야! 야!
그래, 역시 이 섬은 알파단 기지였어. 알파로이드는 여기저기서 단체로 덤벼들지. 엄청나게 넓은 지하실에 웬 거대한 기계는 무시무시하게 움직이지. 여긴 온통 위험한 함정이 가득한 곳이야. 하지만 가부, 에이스, 파라파라, 조금만 기다려. 우리가 꼭 구하러 갈 테니까. 공룡킹 어드벤처 다음 이야기, 알파기지 탈출 작전! 무사히 빠져나갈 수 있을까? 공룡 백과사전!
오늘 나온 공룡은 케라토사우루스야.
몸 길이는 약 6m, 머리에 뿔이 3개나 달린 육식공룡이지.
네 개의 발가락이 있는 앞발과 등에 붙은 아주 작은 갑옷도 특징이야.
이름의 뜻은 뿔 달린 도마뱀.
사우루스가 도마뱀이라는 뜻이니까 케라토는 뿔 달린이라는 뜻이군.
그럼 난 모자에 뿔이 달렸으니까 케라토맥스인가? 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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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라.
쿵덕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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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덕쿵. 백악기 왕과 쥐라기 왕 공룡 체조를 함께하자. 트리케라톱스는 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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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손을 올리고 천둥소리다 쿠루쿠루. 파라사우롤롭스는 파라파라파라 춤을 추면서 풀이 되어라 살랑. 카르노타우로스 카루카루카루 가볍게 날아서 바람이 되라 슈. 지구는 우리가 사는 세상 여러 공룡들이 놀았던 곳. 오늘은 친구들이 모인 운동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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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좋아. 모두 다 영웅 보고 또 볼 거야. 쿵덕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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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덕쿵.